아, 내가 유튜브를 1년만 일찍 시작했어도 지금쯤 많이 커졌을 텐데, 아, 이거 뭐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에서 치트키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유튜브 쇼츠라는 거를 통해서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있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 쇼츠 또는 짧은 동영상이라고 불리우는 이 기능이 유튜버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현재 유튜버분들 그리고 유튜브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아주 중요한 기능이에요. 당연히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오늘은 완전 핫한 유튜브 쇼츠가 뭔지, 어떻게 만드는지, 이를 잘 활용할 전략은 뭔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미입니다. 먼저 유튜브 쇼츠는 짧은 동영상이라고도 불러요. 저는 유튜브 쇼츠라고 부를게요. 지금까지 우리한테 익숙한 유튜브 영상들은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쵸? 그리고 영상 길이도 몇 분씩 하는 게 보통이고, 그에 반해서 유튜브 쇼츠는 이렇게 생겼어요. 가로보다 세로가 더 길어요. 그리고 영상 길이도 60초 미만입니다. 보시다시피 스마트폰을 세워서 보기에 최적화된 영상이에요. 아니, 얘기 들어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가로로 보던 걸 세로로 보고, 영상 길이가 좀 길던 걸 1분 미만으로 줄이고, 별반 차이도 없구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야 싶으시죠? 이 유튜브 쇼츠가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새로운 시청자와 조회수를 아주 많이 그리고 빨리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유튜브가 이 쇼츠 영상들을 엄청 밀어주고 있거든요. 쇼츠 영상으로만 엄청난 성장을 이루고 있는 채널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일 대표적으로 제이크 펠맨이라는 채널이 있는데요. 채널을 운영한 지 3개월 만에 5억 조회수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가 450만 명이고요. 대단하죠? 유튜브 통계에 따르면 하루에 쇼츠 조회수가 70억이 넘는데요. 그래서 누군가는 이걸 유튜브 골드러쉬라고도 부르더라고요. 벌써 유튜브에서 쇼츠라고 검색을 하시면 1000만 개가 넘는 영상들이 나오고요. 쇼츠를 만들어 본 채널은 150만 개나 된다고 합니다. 불과 지난 몇 달 사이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이제 유튜브 쇼츠가 왜 중요한지 이해가 좀 되시죠? 더 자세한 내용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에서는 부모님들께 복잡하고 긴 상식들을 제일 간단하고 쉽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자, 먼저 왜입니다. 왜 갑자기 유튜브 쇼츠가 나왔냐? 유튜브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이라고 밝혔는데 한마디로 젊은 시청자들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틱톡 들어보셨어요? 안 그래도 제가 틱톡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기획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먼저 소개를 드리네요. 틱톡이라고 해서 유튜브랑 비슷하게 동영상을 올리는 플랫폼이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청소년과 젊은 세대를 상대로 폭발적으로 성장한 SNS예요. 틱톡은 영상 길이가 15초 미만이에요. 15초 동안에 대체 무슨 영상을 봐? 싶으시죠? 저도 처음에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왜 그렇게까지 폭발적으로 컸는지 알겠더라고요. 어쨌든 이 틱톡이라는 앱이 난데없이 유튜브의 쟁쟁한 경쟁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게다가 스냅챗도 그렇고 인스타그램의 릴이라는 기능도 그렇고 스마트폰에서 세로로 볼 수 있는 짧은 영상들이 많은 시청자들을 끌어모았어요. 이런 마당에 영상 플랫폼의 독보적인 1위인 유튜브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사용자도 가장 많고 시청 시간이나 주제도 제일 다양하고 또 크리에이터한테 수익도 제일 많이 나눠주는 독보적인 1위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laughs> 오케이, 나 유튜브 그대들과 경쟁을 시작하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가 스토리라는 새로운 기능을 출시했었는데 결과가 흐지부지했어요. 유튜브의 스토리라는 거 사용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이런 게 있다는 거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도 한 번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유튜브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사활을 걸어야겠다 하고 만든 게 유튜브 쇼츠입니다. 유튜브 쇼츠는 스토리랑 달라요. 유튜브가 아주 팍팍 밀어주고 있거든요. 유튜브가 쇼츠 영상 노출을 팍팍 시켜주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 유튜브 알고리즘은 큰 채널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상대적으로 작은 채널들은 약간 밀리게 마련이거든요. 그런데 이 쇼츠는 아직 대중화가 안 돼서 큰 채널이든 작은 채널이든 규모와 관계없이 동등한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쇼츠를 만들면 무조건 잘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아직 쇼츠를 만드는 채널이 적기 때문에 경쟁률이 낮고 또 유튜브가 크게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채널 규모와 관계없이 영상이 동등하게 노출된다 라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솔직히 이 쇼츠를 얼마나 밀어줄지 얼마나 오래 갈지는 아직 아무도 몰라요. 유튜브 쇼츠도 계속 발전하고 있고 또 언젠가 이 쇼츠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면 그만큼 또 경쟁이 치열해질 거니까 그래서 실천에 옮기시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 유튜브 쇼츠가 좋은 건 알겠고 그럼 어떻게 만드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만드는 방법, 그리고 유튜브 앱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 어느 방법을 사용하시던지 간에 중요한 건 가로보다 세로 길이가 길고 60초 미만이면 돼요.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건 예전에 만들었던 영상이어도 이 기준들이 충족이 되면 자동으로 쇼츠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8년 전에 만든 신발끈 묶는 영상이 조용하다가 갑자기 막 300만 조회수를 찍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정말 난데없는 로또인 거죠. 어쨌든 내가 직접 쇼츠를 만드는 방법은 지금까지 영상을 찍고 편집하시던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영상이 정사각형이거나 세로가 더 길어야 돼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그냥 세로로 잡고 촬영하시면 되고요. 카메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촬영하시면 됩니다. 시간은 꼭 1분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 유튜브가 자동으로 쇼츠로 분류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제목이나 설명란에 해시태그 쇼츠라고 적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유튜브 앱을 통해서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이 메뉴를 클릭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 기능이 베타 테스트 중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클릭했을 때는 그 메뉴가 안 보이는데? 하실 수도 있어요. 조만간 보이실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쨌든 구경하는 겸 유튜브 앱을 통해서 간단한 쇼츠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더하기 버튼 클릭해 주시면 짧은 동영상 만들기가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볼게요. 네 가지 기능 중에 필터를 선택해 볼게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필터를 바꿔주실 수도 있고요. 촬영 시간도 이렇게 적혀 있고요. 녹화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위에 남은 시간이 표시가 되고요. 영상에 음악도 입힐 수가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게 저작권 걱정 없이 대중가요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일단 음악 아무거나 선택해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음악이랑 영상이 잘 어울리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글자를 적을 수도 있어요. 텍스트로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 가시면 글자나 음악이 언제부터 언제까지 보여지게 할지도 조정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정말 맛보기로 보여드린 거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쇼츠 영상의 제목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해시태그 쇼츠도 적어줄게요. 원하신다면 다른 해시태그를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 아래에는 공개 상태와 아동용 여부 체크가 있어요. 하나씩 다 선택해 주시고요. 업로드를 클릭하시면 내 채널에 바로 업로드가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업로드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업로드 후에는 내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컴퓨터로 이 쇼츠 영상들을 만들어 왔는데요. 유튜브 앱을 통해서 쇼츠 영상 만드는 방법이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 사용법을 좀 더 자세히 전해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어떻게 보이냐입니다. 같은 유튜브 쇼츠 영상인데도 보이는 플레이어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플레이어가 뭐냐면 영상이 재생될 때 보이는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요. 화면이 지금 완전히 다르죠? 그 이유가 플레이어가 달라서 그래요. 어쨌든 얘는 우리한테 이미 익숙하잖아요. 영상 바로 아래에 좋아요 버튼들 있고 화면을 아래로 쭉 내리면 이렇게 댓글도 남길 수가 있고 이게 유튜브 플레이어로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얘는 좀 뭔가 달라요. 그쵸? 유튜브 쇼츠 전용 플레이어예요. 얘는 뭔가 확실히 달라요. 그쵸? 좀 자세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스마트폰에서만 볼 수 있는 플레이어예요. 이렇게 세워진 화면에 꽉 차게 보이고요. 영상 제목과 채널명은 아래에 있고 필요한 버튼들은 오른쪽에 모여져 있어요. 좋아요를 바로 옆에서 클릭하실 수 있고요. 댓글을 확인하시려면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쇼츠 영상으로 넘어가려면 화면을 이렇게 위아래로 옮겨주시면 돼요. 내가 이 다음에 무슨 쇼츠 영상을 볼지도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은 유튜브가 정해줍니다. 그리고 다른 점 하나 더 찾으셨나요? 썸네일이 없습니다. 영상을 열면 바로 그냥 재생이 돼요. 게다가 되감기나 빨리 감기도 못하고요. 재생, 정지, 재생, 정지만 가능합니다. 참고로 보통 영상은 유튜브 플레이어에서만 볼 수 있고요. 쇼츠 영상은 유튜브 플레이어와 쇼츠 플레이어 둘 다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다른 방식으로, 다른 스타일로 보일 뿐이에요. 내가 유튜브 쇼츠 영상을 어디서 찾았냐에 따라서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 또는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 내가 알려줄게 채널을 가볼게요.
채널에 보이는 쇼츠 영상을 클릭하면 유튜브 플레이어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유튜브 홈페이지에서 화면을 쭉 내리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브 쇼츠들만 모아놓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영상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유튜브 쇼츠 플레이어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쇼츠 영상을 어디에서 찾았냐에 따라서 어떤 플레이어로 보이는지가 결정이 되는데, 솔직히 이거던 저거던 어떻게 보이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유튜브 쇼츠만 모아놓은 부분 있죠. 얘가 중요해요. 이 부분의 공식 명칭은 Short Shelf인데 일단 저는 쇼츠 섹션이라고 부를게요. 이 쇼츠 섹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얘가 여기저기에서 엄청 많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내 쇼츠 영상이 이 쇼츠 섹션에 선정이 되면 아주 아주 노출이 많이 됩니다. 막 여기저기에서 뿌려져요. 그래서 내 쇼츠 영상의 목표는 뭐다? 쇼츠 섹션에 올라가는 거다. 유튜브 앱을 열자마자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조금만 내려가면 쇼츠 섹션이 보이고요. 또 내가 무슨 영상을 보더라도 아래에 추천 영상들 나오는 데에도 쇼츠 섹션이 있어요. 참고로 이렇게 추천 동영상에 선정이 되면 내 영상 노출수가 엄청 많아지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외 검색 결과에도 구독에도 탐색에도 쇼츠 섹션이 있어요. 쇼츠 섹션이 여기저기에 엄청 뿌려져 있는 거예요. 게다가 앞으로 더 많은 곳에 노출될 예정입니다. 어쨌거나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 쇼츠 섹션에 내 쇼츠 영상들이 들어가게 하는 거, 그게 포인트입니다. 보여드렸다시피 이 쇼츠 섹션이 아주 미친 존재감이거든요. 여기에 내 영상이 올라갔다 하면 적게는 몇천 명부터 많게는 몇백만 명한테 노출이 되는 거예요. 내 채널은 구독자가 1,000명도 안 되는데 그럼 쇼츠 섹션에 안 올려주지 않을까요? 다행스럽게도 채널의 규모와 관계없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쇼츠 영상이면 선정이 됩니다. 채널 규모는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작은 채널들이 떡상하기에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보통 동영상이랑 쇼츠 동영상을 간략하게 비교 한번 해볼게요. 먼저 보통 동영상은 썸네일과 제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게다가 영상 길이가 길수록 더 유리하고요. 왜냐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영상을 노출할 때 CTR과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제일 중요시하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위에를 클릭해주세요. 그에 반해서 유튜브 쇼츠는 썸네일이 보이지 않아요. 그뿐만 아니라 설명란, 태그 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쇼츠는 영상 제목이랑 태그가 중요해요. 그리고 평균 조회율, 얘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쇼츠 영상은 유튜브 플레이어에서도 보일 수가 있고 쇼츠 플레이어에서도 보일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채널 분석에서도 나뉘어요. 유튜브 플레이어에서 본 쇼츠는 원래대로 추천, 검색, 탐색 등으로 나뉘어서 보이는데 쇼츠 플레이어로 본 영상들 통계는 쇼츠라고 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와, 유튜브가 이렇게나 많이 밀어주고 있고 영상 길이도 1분밖에 안 되면 만들기도 쉽고 쇼츠가 너무 좋은데? 자, 쇼츠 영상들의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 먼저 수익이 없습니다. 네, 수익이 없어요. 정확히 말하면 수익이 미미합니다. 자, 이 플레이어 두 개 중에서 쇼츠 플레이어에는 아직 광고가 붙지 않아요. 뭐 별다른 수익원도 아직은 없습니다. 그래서 쇼츠 플레이어로 보여지는 모든 영상은 수익이 0입니다. 반면에 유튜브 플레이어에서 쇼츠 영상을 보시면 거기에는 광고가 붙거든요. 근데 쇼츠 영상이 워낙에 짧기 때문에 광고 수익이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가 쇼츠 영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들을 고안할 거라고 밝혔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수익이 미미하다는 거. 그래서 아직까지 쇼츠 영상의 용도는 조회수와 구독자를 늘리기입니다. 수익이 목적이 아니에요. 또 다른 단점은 기존의 구독자를 약간 잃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 좀 충격이기는 한데 <laughs> 아무래도 원래 이 채널에 올라오던 영상이랑 너무 다른 형식의 영상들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불편한 시청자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원래는 요리하는 법을 꼼꼼히 세세히 알려주던 채널이었는데 갑자기 1분 만에 요리를 후딱 끝내버리는 영상이 올라가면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 이 채널이 좀 바뀌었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또 당연히 나는 세로로 보는 영상들보다 원래 하던 대로 가로 영상들이 훨씬 더 좋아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고요. 이런 이유들로 적지 않은 채널들이 유튜브 쇼츠를 시작했을 때 구독자를 약간씩 잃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쇼츠 영상들을 어떻게 내 채널에 자연스럽게 접목시키냐는 채널 주인의 역량이겠죠. 마지막 단점입니다. 아직까지는 쇼츠 영상들을 통해서 들어오신 신규 시청자 또는 신규 구독자가 내 채널에 오래 머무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CPM도 낮고요.
아무래도 이 쇼츠 영상들을 사용하는 주 연령층이 젊거나 어린 분들이 많다 보니까 1분짜리 영상들을 보고 나가고 보고 나가고 하는 게 익숙해서 그런 것 같아요. 쇼츠 영상들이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지만서도 어쨌든 현재로서 폭발적인 인기를 단기간에 얻을 수 있는 제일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쇼츠 영상을 고려해 보시면 좋다는 것 짚고 넘어갈게요. 자, 쇼츠 영상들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들 몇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쇼츠 시청시간이 유튜브 파트너스 조건들 중 하나인 시청시간 4000시간에 포함이 되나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유튜브 파트너스가 되기 위해서는 최근 12개월 안에 1000명의 구독자와 시청시간 4000시간을 달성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튜브 쇼츠가 그 시간에 포함이 되나요? 에 대한 대답은 아주 조금입니다. 왜 아까 쇼츠가 보여주는 플레이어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얘는 해당이 되고요. 얘는 해당이 안 돼요. 네, 되게 이상하죠? 제가 봐도 좀 이상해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쇼츠 영상으로만 유튜브 파트너스에 빨리 도달하시는 거는 쉽지 않습니다. 쇼츠가 내 채널 평균 시청률이나 평균 시청 지속시간, CPM, RPM 같은 채널 실적에 영향을 주나요? 그럼 내 채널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채널 분석 통계 자료만 보면 왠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사실 노출이나 조회수는 채널당 나뉘는 게 아니고 영상당 측정이 되는 거라서 큰 불이익은 없습니다. 사실 유튜브가 아예 통계를 나눠놨어요. 동영상 분석은 뭐고 쇼츠 분석은 뭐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RPM에는 아예 쇼츠 통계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놓았기 때문에 쇼츠 영상이 내 채널 통계를 망치는 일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내 채널 주제랑 맞지 않는 생뚱맞은 쇼츠 영상들은 기존 시청자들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것만 주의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쇼츠 섹션에 내 쇼츠 영상이 올라갈 수 있나요? 높은 평균 조회율과 참여도입니다. 평균 조회율이 뭐냐면 사람들이 얼마나 오래 내 영상을 봤냐 하는 기준이에요. 시청자들이 평균적으로 70%에서 80% 정도로 내 쇼츠 영상을 시청해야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여도는 좋아요, 구독, 댓글 개수 등을 의미하고요. 당연히 얘네는 많을수록 좋겠죠. 자, 다음으로 팁입니다. 쇼츠 영상에 대한 팁과 전략을 정리 한번 해볼게요. 1번, 쇼츠 영상 만드실 때 이렇게 화면 아래에 3분의 1, 그리고 오른쪽 옆에는 글이나 중요한 것을 넣지 마세요.
보이시는 것처럼 내 채널 이름이나 제목, 구독, 좋아요 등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2번, 쇼츠 영상 만드실 때 아직은 유튜브 앱 말고 컴퓨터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도 시간이지만 설명, 카드, 썸네일을 넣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3번, 2번이랑 연관이 좀 있는데 썸네일을 넣으세요. 쇼츠 전용 플레이어로 볼 때는 썸네일이 필요가 없는데 보통 유튜브 플레이어에서는 썸네일이 보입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썸네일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4번, 쇼츠 영상의 목적은 구독자를 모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새로운 시청자들의 흥미를 끌어서 그분들을 내 채널로 인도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세요. 5번, 쇼츠 영상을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하세요. 아, 이거 어차피 길이가 1분밖에 안 되니까 다른 영상 맛보기나 예고편 아니면 홍보 정도로만 사용해야지 하는 쇼츠들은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더라고요. 다음으로 내 원래 채널 주제와 전혀 다른 쇼츠 영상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차라리 새로운 쇼츠 채널을 만드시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실제로 많은 대형 채널들이 그런 식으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꽤 길었습니다. 조사하는데도 시간이 <laughs> 엄청 들었어요. 이 쇼츠 영상을 잘 활용하는 분들이 많기도 하고 유튜브가 워낙에 밀어주고 있는 기능이기도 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자세히 전해드렸습니다. 유튜브 쇼츠 기능을 재밌게 흥미롭게 잘 활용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궁금한 거 가지고 또 올게요. 안녕! 엄마 내가 알려줄게는 최신 기술과 트렌드가 궁금하신 멋진 엄마 아빠들을 위한 채널입니다. 저희 채널을 후원해주고 싶으시다면, 커피 한 잔 사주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감사한 회원님들, 멤버 전용 영상들이랑 멤버 전용 커뮤니티 글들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 더 유용한 정보들을 더 쉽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